뭐 그렸는데 니?
이거.
아하.
야, 여기 주황색.
나 초록 색깔로 해야지. 어? 뭐, 근데 뭐 하지?
이, 이런 거 그려봐, 이런 거.
초록색으로 그릴 수 있는 거 뭐 있어?
초록색? 아,
어, 이런 거밖에 안 떠오르는데요.
뭐예요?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
이건 뭔 색이야?
갈색. 고동색 아이가. 어? 땅 색깔이네. 좋네.
어?
얘는 뭐예요?
어? <laughs> 새싹인데요?
아, 아, 저 하트 그리는 줄 알았습니다.
너, 너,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전혀 눈치를 못 챘습니다.
새싹인데요? 아니 근데 니는 왜 저런 곡물밖에 안 넣냐? 뭔 맛으로 먹어?
나 코코넛 뭐 시켜서 먹는데?
그건 견과류 같은 게잖아.
그게 이건 것 같은데.
키위랑 블루베리를 자고로 넣어줘야지. <laughs> 회전 초밥.
먹으면 돼 그냥?
모르겠네. 회전 초밥 먹으러 왔습니다. 짜잔. 요거는 디저트 양갱. 밥 먹고 먹어봅시다. 음. <laughs> 가을이다, 가을. 해지기 전에 빨리 가야 된다, 맞지? 맞다.
옛날 호떡.
이거 우리 송도에서 먹었던 그거랑 똑같은 거지? 먹어봐봐. 똑같은 거지? 안에 그 계피 가루 그 돼 있고, 맞지?
응.
달라?
어. 근데 그때는 계피가루가 너무 셌어.
그, 그때 별로 안 셌는데? 음, 따뜻해.
맛있다?
음, 어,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따뜻해서 맛있다, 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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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그 호떡은 호호 부어 먹어야 돼.
<laughs> 아, 오르막길. 마실 거 필요하지 않나?
어, 다 카페네.
음, 몰래가 내부 수준이네. 근데, 근데 저기 꽃 있는 거 좀 예쁘다. 저길로 가면 진짜 개헬게이트인데.
어, 이.
음, 음료수도 학원, 음, 추억의 껌. 이거 뺏어가네, 껌.
내 거야.
여기를 따라서 올라가면 편합니다. <laughs> 근데 가을이라고 하고 왔는데 은행잎이 <laughs> 하나도 안 노랗게 되고 다 파란색이네. <laughs> 어떡해?
예쁘다.
음, 동주여고 친구들이 뭘, 뭘 많이 연습하고 있나 보네. 저 오랜만에 산책하러.
<laughs> 산책 가러 가자.
산책 꽤 맛있는가 봐, 그래. 근데 하루 사이가 너무 많다. 이렇게 좀 예쁘네. 음, 날씨가 좋다.
쟤네는 좀 위에 있다고 노랗고 얘는 좀 밑에 있다고 초록지.
햇빛을 못 받아서 그런가, 얘네는?
그렇지 않가?
그렇네.
그럼 오래, 좋은 거 아니야? 오래 사는 거?
얘네는 딱 그때그때 시기를 맞춰서 색깔이 변해야 행복한 애들 아닐까? 껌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니까 너무 힘들다. 이게 뭐야? 나 이런 데 처음 와봐. 음, 귀엽네. 부산 아가씨.
어, 이거 어렸을 때 엄마 티셔츠 있던 그 김치인데.
음. 엥? 처음 보는데 나는? 엽서는 좀 예쁘다. 어린 왕자 컨셉, 감천문화마을, 충무도, 에어크루즈, 용두산공원, 타워, 영도대교, 광안리. 너무 약간 서구 중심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용두산에 미술의 거리 같은 게 있어. 처음 알아.
케이블카가 영어로 에어크루즈야?
그런가 보네. 음, 근데 뭐야, 너무 귀엽다. 그래요? 어, 나 이런 거 해보고 싶다. 완전, 완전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사진처럼 그려주시는 거네. 내 브이로그에 계단이 너무 많이 나와. 빠지지 않... 어, 저, 야, 야, 저, 저, 우리 눈앞에 보이는 바로 돌 위에 고양이 있는 것 같은데.
있어. 고양이가 그루밍하고 있어서 귀가 뽀쪽뽀쪽 이렇게 뭐고.
뭐대?
설마 낙엽인가? <laughs> 낙엽이면 레알 좀 민망.
수영할래?
어렸을 때 여기서 진짜 많이 뛰어들고 싶어 했는데.
어렸을 때 이게 어딨었노?
뭐라는데 이게 내 어렸을 때부터 다 있었다.
저거 이천십사 년도에 없었다.
우 예쁘구만. 뭐. 내 말 맞았지? 고양이 있었지? <laughs> 아니 밑에서 저 고양이 귀가 자꾸 이렇게 올라왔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더라고.
왜?
귀엽지?
예쁘네.
예쁘다 야.
와, 보호색 오늘 이렇게 예쁘지?
뭐가?
고양, 고양이.
해지는 색깔? 아, 고, 고양이 예쁘다고. 완전 귀여워.
이거 언제 올라가 봐. 나 너무 올라가고 싶어. 비싸다.
저 타워? 아, 너무 비싸다.
계단 없나? 있겠지?
<laughs> 아니 뭐 비상계단 같은 거 있겠지.
당연히 있겠지?
근데 올라가다 뒤질 것 같은데?
그럼 이거 원으로 계속 삐리릭 돌면서 올라갈 거야, 이거.
그렇겠지? 어디로 가야 되는데? 야 여기 아니 야 여기 가게랑 너무 안 어울려.
한복 렌탈 힙하네.
아니 안 어울리는 노래 트는. 일로 가야 돼. 오픈 이벤트를 오십 퍼센트 한다. 얼마 하냐?
만 원.
네 시간 대여해?
어.
아, 한번 해보고 싶다. 나 진짜.
와, 이거 진짜 예쁘다. 흰색, 빨간색. 저것도 예쁘다. 남색, 남색, 흰색. 이런 건 젊을 때 입어야 돼. 촌스러운 색깔.
음, 좀 우리 노래 같은.
남자 한복. 어? 이거 정장도 해주네. 남자는 양복도 해주네. 양복도 있네.
아이고 씨, 벌레. 아이 귀여워.
뭐가 빼꼼해. 우와.
으아 쫀기.
얘 왜 이렇게 크냐?
어,
우와, 이게 야생인가?
귀여워. 예뻐. 행복하려무나. 나 이 길로 내려오는 거 처음 와봐.
너무 음지다.
여기가 지금 해가 지는 쪽이니까. 어, 저기도 고양이. <laughs> 진짜 여기 무슨 고양, 고양이들의 성지인가벼.
야, 저기 저 좁은데 어떻게 앉아있냐?
귀여워. 그니까 <laughs> 앞에 넓은 벤치 두고. 영화박물관 문 닫았을 것 같은데.
여덟 시까지.
여덟 시까지나 해?
오래 하네.
매표소다. 간단히.
뭐가 있는데 매표소가 있는데 뭐 체험 이런 거 공짜 있지.
아, 공짜 아니잖아. 공짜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러니까 나도 안다고.
응.
영화체험박물관.
비싸다.
어, 아, 과- 아예 아예 관람.
통아, 울트리가 필요해?
음.
그럼 이거 할까?
너 이거 하고 싶어? 할 거야?
재밌을 것 같은데.
이만 원이나 주고 하자고?
여섯 시까지네? 입장 갈 건 지금 다섯 시네.
끝났다.
응.
<laughs> 끝났죠? <laughs> 뭐야, 아직까지 안 돼. 결국 아무것도 못하네. 근데 뭐 엄청 크다, 안에. 뭐 층도 엄청 많고. 안녕. 과연 내가 다음에 또 올 수 있을까, 여기를? 내가 과연 또 올까?
아, 개 재밌겠다.
재, 재밌어 보여?
음.
어, 그래?
시네마 스튜디오도 있단 말이야.
음, 어떡해, 그러면.
아, 나,
다음에 오자.
나는 만 원 챙겨서 오자, 이만 원.
알겠어, 알겠어.
그래도 훌륭한 재무 파트너를 만나서 오래 썼어. 맞아, 아니야?
나?
응.
아, 너 목말라. 더워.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유라시아 광장.
<laughs> 유럽과 아시아를 동시에 만날 수 있어?
응.
오케이, 기대한다. 근데 광장에 사람 많을라나?
바글바글하지, 그거 가면.
지금?
당연하지.
또 가서 또 낚시하고 싶다고 말하겠네, 또. 아, 너무 힘든데. 아, 오늘 좀 걸었다고 힘드네. 여기가 영도대교. 오. <laughs> 우와, 뭐야. 여기 잘했다. 진짜 예쁜데? 그리고 바로 앞에 낚시를 하고 계시는 아저씨가 계시네. 또 이제 낚시에 정신 팔리겠네. 우와, 대박. 대박. 그래도 이거라도 그게 바다라고 속이 좀 시원한.
저걸 찍어야지, 배. 어? 이걸 찍어야지. 배 지나가는 거.
배 지나가는 거 찍어서 뭐하노? 저거 배 멋진 배, 뭐 크루즈 이런 것도 아니고.
여기 밑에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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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탁꼭지랑 이런 스키 들어가.
나 이런 거 좀 무서워해. 우와, 이렇게 너무 뭔가 그림 같아.
나는 해지는 쪽 보고 살고 싶은데. 서향집. 아이고, 속이 다 시원하고. 요 위에는 이제 많이 보이는 달. 오늘 나오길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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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구만.
빨간불 비지도 않네.
빨간불이 어디 있는데?
등대 위에 빨간 반짝반짝하네. 비지도 않는다 했어.
보인다? 반짝하는 거. 왜 반짝 안 하노? 하, 보인다 보인다. 우와, 구경 잘했구만. 이제 어디 가지? 이제 우리 어디 가나요?
이 집 아지?
<laughs> 지, 지금 집 밖에 나온 지 한 시간 안 된 것 같은데 바로 집에 가? 이럴 거면 왜 나왔어?
어. 오, 뭔데 건어물 위판장 왜 이렇게 갬성 있게 지어놨는데? 어.
밥 먹으러 갑시다.
산에 다 꽉 있다.
밥밥밥밥밥. 어디서 먹을래?
다른 데 가보자. 저, 뭐, 끝에 말고.
그럼, 그럼 뭐 어디 갈래?
여보, 저는 도너츠도 없다.
나 도너츠 안 좋아하는데 누가 도너츠를 좋아한대?
저거 안 좋아해?
도너츠 안 좋아한대?
아, 핫도그, 핫도그. 어, 핫도그.
아, 핫도그. <laughs> 핫도그 좋아하지. 이 집이다 이거. 우리 맨날 뭔데 여기.
옆에 한번 가볼까? 근데
아니, 딴 데 가도 다 똑같다니까. 그냥 딴 데 가자.
오늘 배웠다. 사람들은 에펠탑 이론이라고 친숙한 거에 간다. 내가 가자, 여기.
여기? 오케이.
아, 메뉴가 다 다르네.
근데 웬만큼 뭐 있을 거 다 있네. 일미도 있고.
진짜 간다.
여기?
여기 소땡이 있단 말이야. 소땡.
소땡이 뭔데?
소고기 땡초.
저기도 있는데?
다 모르잖아.
어디 갈까?
여기
알겠어.
안에 얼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앉으면 되나?
아, 다 해서 저기 가서 앉자. 골라서.
그래. 나 일미 그리고 소땡.
나는, 나는 소고기랑 멸치랑 생선알. 너 뭐 그렇게 두 개만 먹으면 돼?
응.
<laughs> 저희요, 꼬마, 네. 아, 네. 튀김은?
원래? 나는 고구마.
튀김은 담아. 뭐야? 지 좋아하는 것만 또 다 골라 담았네.
이거 두 개 너 좋아하는.
근데 이거 안 좋아하는데 뭘.
그럼 오징어?
어, 오징어. 나 그 야채 그거 안 좋아하는데 니 혼자 다 먹어리.
어.
그죠?
어, 다 주문 다 했어. 감사합니다.
대선이야.
나 여기서 술 처음 먹어본다.
오! 바뀌었네 또. 대선이요.
몰라.
네. 한다.
와, 술 너무 오랜만에 먹는데.
그거 같다.
클리어. 갑시다. 이거 들고 갈까?
응? 들고 와.
안녕히 계세요.
아, 소주 한 병 먹으니까 너무 이렇게 좋냐.
아, 소주 한 병 먹으니까 왜 이렇게 취하노?
기분이 왜 이렇게 좋냐.
아, 나 뭐 인형 뽑기 좀 구경하러 가고 싶은데요. 아카데미 한번 갈까요?
너 몇 잔 안 먹었잖아.
나 몇 잔 안 먹었다고?
응. 약자야.
아이고, 죽겠구만, 지금. 술이 올라와갖고. 앞에 물 있다, 앞에 물 있다, 앞에 물 있다. 입성.
와, 야, 또 없지.
아, 없어. 나 오백 원밖에 없다.
어머, 뭐야?
어? 총 쏘는 거네?